짱구들 안녕. 아, 자, 수행과제 하도록 할게. 자, 다음 글을 읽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기억 상태가 어떻게 되-, 변하는지 알아보자. 독일의 심리학자 에빙하우스는 사람의 기억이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감소하는지를 나타내는 망각의 법칙을 연구했대. 자, 이 법칙에 따르면 학습한 처음 기억 상태, 알겠지? 학습한 처음 기억 상태를 피오라 그러는데, 학습한 처음 기억 상태. 그 다음에 T개월 후 기억 상태를 P로 나타낸다. 학습한 처음 기억 상태, T개월 후 기억 상태. 거기다가 뚝뚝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. T는 여기 집어넣고 피 제로, P는. 그럼 C는 뭐냐? 학습 종류에 따라 정해지는 상수고 학습 종류에 따라 달라진다. 학습 종류에 따라서. 알겠지? 음. 자, 그러면 C가 영 점 삼인 어느 학습에서 처음 기억 상태가 백일 때 얘는 피 제로겠지. 기억 상태가 얘는 뭐니? P겠지. 오십 이하가 되는 것은 최소 몇 개월 후냐? 알겠지? 자, 그럼 처음 기억 상, 자, P가, P가, 자, 몇 개월 후? 그러면 T 그대로 모르니까 C가 영 점 삼, 그 다음에 피 제로가 백, 얘가 오십 이하가 되는 것은, 얘가 오십 이하가 되는 것은 최소 몇 개월 후입니까? 라고 돼 있지. 그러면 약분을 해줄까? 이, 일. 그러면 T 플러스 일에 영 점 삼이 이보다 크거나 같지? 음. 그러면 양변에 상용로그를 취해볼까? 영 점 삼 상용로그 취하면 내려가지. 로그 t 플러스 일이 로그 이보다 크거나 같은데 로그 이를 영 점 삼공으로 계산하래. 그럼 뭐야? 얘가 영 점 삼공이니까 같네? 그러면 로그 t 플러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로그 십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t 플러스 일이 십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t는 구보다 크거나 같아서 최소 몇 개월 후? 구 개월 후.
뭐 어렵지 않지? 이해됐니? 음. 자, 저 밑에 걸 위해서 이거 좀 지울게. 음. 밑에 걸 위해서 좀 지울게. 어렵진 않지? 음. 자, 그 다음에 C가 영 점 이인 어느 학습에서 처음 기억 상태가 구십일 때 사 개월 후 기억 상태는 얼마? 자, 됐니? 자, 그럼 P는 자, 사 개월 후니까 사 플러스 일이니까 오에 C가 영 점 이, 피 제로가 구십이야. 지금 기억 상실 P는 얼마냐 이 말 아니야. P는. 알겠지? 그러면 양쪽에 상용 로그를 취하자고. 양쪽에 상용 로그를 취하자고. 양쪽에 상용 로그. 로그 P는 로그. 이해됐지? 자, 그럼 얘는 로그 구십 먼저 볼까? 얘는 로그 구십은 구 곱하기 십이잖아. 삼의 제곱 곱하기 십 마이너스 얘는 영 점 이가 내려오지. 로그 오에 영 점 이니까 영 점 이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. 자, 쌤 이거 외우라 소리 많이 했는데 잘 봐. 상용 로그에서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오는 로그 십이니까 얘는 일이지. 그러니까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, 로그 이는 일 마이너스 로그 오. 됐지? 영 점 이 로그 오를 로그 오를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고친 거야. 왜? 로그 이가 값이 있으니까. 됐니? 그러면 얘는 이 로그 삼, 이 로그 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이 일 마이너스 로그 이잖아. 그지? 일 마이너스 로그 이. 이제 값을 대입하자. 자, 로그 삼은 영 점 사팔이래. 두 배 하면 영 점 구육 더하기 일, 일 점 구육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니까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이, 영 점 일사 마이너스 영 점 일사는 뭐니? 일 점 팔이, 일 점 팔이. 됐니? 잘 봐. 로그 P가 일 점 팔이야. 자, 됐니? 이제? 음, 이제 다 계산했으니까.
로그 P가 일 점 팔이라고 일 더하기 영 점 팔이라고 일 점 팔이. 자, 영 점 팔이는 뭐니? 로그 육 점 육이지. 얘는 일 더하기 로그 육 점 육이니까 얘 또 합칠 수 있지. 로그 육십육. 따라서 P는 육십육. 기억 상태는 육십육. 자, 이해됐니? 어, 그렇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할게. 이제 세 번째. 음. 자, 세 번째도 뭐 다. 자, 세 번째 한번 볼게. 자, C는 영 점 삼인 시험 A와 C가 영 점 삼이래. 시험 A와 C가 영 점 이인 시험 B에서 시험 점수는 기억 상태에 비례한다. 두 사람의 처음 성 점수가 같다. 그러니까 처음 기억 상태가 똑같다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둘 다. 왜냐하면 시험 점수는 기억 상태에 비례하니까 두 시, 시험의 처음 점수가 같다는 건 처음 기억 상태가 피 제로로서 같다라는 거야. 이해가지? 육 개월 후 두 시험을 본다면 아, T는 육이야. 점수가 더 높은 시험은 누가 더 기억 상태가 더 좋으냐 이 말이지. 이해됐니? 음, 그러면 각각의 P를 구하는 거지. 자, 얘는 피에이라고 할까? 어, 시험 A를 치를 놈이니까, 그지? 피에이는 몇 개월 후? 육 개월 후야. 그러면 칠에 영 점 삼. 그럼 피 제로는 같다고 했잖아. 같다고 했잖아. 됐지? 그 다음에 피비는 어차피 얘도 육 개월이잖아. 칠에. 근데 얘는 뭐니? 그 대신 C가 영 점 이잖아. 그리고 피 제로가 처음에 같다고 했잖아. 음. 그럼 얘는 어차피 피 제로, 피 제로는 같아. 피 제로 칠분의 일에 영 점 삼. 얘는 피 제로 곱하기 칠분의 일에 영 점 이 이렇게 되잖아.
됐니? 자, 근데 칠분의 일, 칠분의 일. 피제로는 어차피 같으니까. 자, 뭐니? 일보다 작지? 일보다 작으니까 영 점 삼보다 영 점 이가 작은 놈이 더 큰 거지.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. 알겠니? 그러면 두 시험을 본다면 점수가 더 높은 시험은 B가 되는 거지. 알겠니? 기억 상태가 더 좋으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어. 육 개월 후 기억 상태가 B가 더 좋기 때문에 점수가 더 높을 거다 이 말이지. 이해됐지? 자, 요번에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. 이해됐니? 어, 자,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.